오늘은 맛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도 맛집을 참 좋아하는데요. 여러분들 맛집 좋아하십니까? 맛없는 집 좋아하십니까? 맛집이 무슨 말인지는 다 알고 계시죠? 식당은 식당인데 범상한 식당이 아닙니다. 아주 맛이 좋아서 어떤 때에는 수시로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려서 먹는 그런 식당. 그런 식당이 바로 맛집이고, 또 요즘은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 것이 어렵지만은 우리가 누굽니까? 배달의 민족 아닙니까? 집에서 또 시켜가지고 그것을 기어이 먹고야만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또 맛집을 사랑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 이 베트남 부럽지 않을 것 같아요. 도로에 오토바이가 얼마나 많은지 베트남이 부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배달 음식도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면 맛집이란 말을 잘 설명해 준다, 그 의미를 잘 설명해 준다고 보입니다. 그 집에 가지 않아도 그 집이 좋아서 가는 게 아니고, 그 집에 뭐 딴 게 좋아서 가는 게 아니고, 그 집의 음식이 맛있기 때문에 그 집에서 시켜 먹더라도 배달하면 맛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그렇더라도 맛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시킵니다. 역시나 식당 본연의 가치는 무엇이냐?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최고다. 그것이 본연의 가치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영양과 또 위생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깔리고 맛있는 음식. 누군가 처음 보는 사람이 나의 사람에게 제가 말을 걸었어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말을 걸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근데 그 사람의 반응이 뭐냐면 다짜고짜 욕을 시작하는 거예요. 욕을 얼마나 욕을 하는지 앞뒤도 없고 내용도 없고 시작부터 끝까지 다 욕입니다. 그래서 그럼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더 센 욕으로 받아치든지 아니면 싸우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맛집은요, 욕을 해도 갑니다. 예. 욕을 해도 그게 맛깔나는 욕이다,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맛집이라고 하면 욕쟁이 할머니가 장사를 해도 찾아갑니다. 그래서 욕도 맛있대요. 역시나 식당 본연의 가치는 진짜 맛있는 음식이 있다면 욕도 맛있게 먹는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수정교회도 맛집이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지는 않지만 주일마다 온 성도들이 함께 맛있는 밥을 먹었습니다. 식당에서 주시는 그 맛있는 밥, 그 밥집, 그 맛집으로 소문이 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그죠? 배고픈 사람들이 찾아와서 교회 밥이 얼마나 맛있는지 참 좋은 식당이다.
그러나 그것은 진짜 식당일 때, 운영하는 식당일 때에 제일 좋은 소문이고, 식당 본연의 가치가 바로 맛있는 음식에 있다면 교회의 본연의 가치는 무엇이냐? 복음이 맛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적 양식이 최고로 고급진 교회로 소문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과 땅을 지으신 천지의 창조주, 사람을 만드신 인생의 주인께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이름을, 별명을 지어주시는데 뭐라고 지어주셨습니까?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달달한 설탕도 아니고 하늘이 주신 맛의 비결이다 라고 얘기하는 미원도 아니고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름이 어째 대강 마음에 드십니까? 소금이다. 김소금, 박소금, 저는 손소금, 맛씨가 계신다면 맛소금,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실은 이 이름이 마음에 안 드신다 해도 별로 선택권이 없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겠다고 불러도 되겠느냐고 물어본 적이 없으십니다. 너는 설탕하고 싶냐, 소금하고 싶냐, 뭐 하고 싶냐 물어보신 것도 아니고 그냥 대놓고 예수님께서 결정하셨습니다. 너는 소금이다. 너는 소금이니 세상에 나가서 소금이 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소금 얘기만 벌써 세 번째인 것 같습니다. 집사람도 소금 설교한다 그랬더니 했던 거 또 하는 거 아니냐, 내가 들었던 거 했던 건 아니냐, 세 번 묻더라고요. 충분히 물었습니다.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뭐 소금 얘기가 다 거기서 거기죠. 그러나 너무 중요한 이야기, 세 번 하면 충분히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죠? 세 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제 같은 본문으로 설교하는 그만큼이나 세상에 나아가서 반드시 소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면 그냥 소금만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소금입니다. 딴 데 가면 소금이 아니고 세상에 가야 소금이다. 세상을 위한, 세상 속에, 세상에 대한 소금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배추라고 친다면 우리는 배추 위에 쳐진 소금입니다. 세상이 설렁탕이라고 친다면 우리는 설렁탕에 쳐진 소금이 되겠습니다. 그 옆에 조그맣게 담겨있는, 그릇에 담겨있는 소금통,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을이 되면 우리가 겨울을 대비하면서 김장을 다 하지 않습니까? 김장철 가장 좋은 명품 배추, 어디에 배추입니까?
대관령의 고랭지 배추가 가장 최고의 배추로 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신경을 써가지고 김치 한번 제대로 한번 담가봐야 되겠다. 대관령까지 차를 몰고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고랭지 배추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김장을 하고 겨울이 되어서 김치를 꺼내어 먹어보는데 김치가 이게 뭔지 완전 맹물이고 너무 싱거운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싱거워서 이거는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대관령으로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농부 아저씨 멱살을 잡고 묻고 따져야죠. 아저씨, 이 최고의 배추를 해가지고 찾아왔더만은 이 배추가 이게 담갔더니 김치가 싱거워가지고 맛을 도저히 먹을 수가 없는 맛이다. 그러니까 아저씨가 너무 죄송한 표정으로, 아이고 죄송합니다. 올해는 너무 가물어가지고 배추가 너무 싱겁게 됐습니다. 좀 양해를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배추는 원래 싱겁습니다. 비가 많이 와도 싱겁고요, 가물어도 싱겁습니다. 풍년이 와도 싱겁고 흉년이 와도 싱겁습니다. 배추는 처음부터 간이 안 맞아요. 간이 안 맞는 배추는 누구한테 따져야 되겠습니까? 싱거운 김치는 누구한테 따져야 돼요? 배추가 아니고 소금에게 따져야 되는 것이죠. 세상이 배추면 우리는 뭐라고요? 소금이다 그랬습니다. 저 여러분 소금입니다. 식당에 가서 설렁탕 한 그릇을 시켰는데 김이 모락모락 나고 맛이 굉장히 괜찮아 보입니다. 한 숟갈 떠가지고 조심히 호호 불어가지고 먹었는데, 그런데 이게 너무 싱겁고 닝닝하고 그냥 기름맛만 나고 무슨 맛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숟가락을 팍 내려놓고 화를 냅니다. 아줌마, 이 집 설렁탕이 맛있다 해가지고 내가 얼마나 멀리서 시간 내가지고 왔는데 맛이 이게 뭡니까? 밍밍해가지고 싱거워서 먹을 수가 없어. 바꿔주시오 이러니까 아주머니가 뭐라 그럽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미국산 쇠고기가 싱거워가지고 한우를 썼으면 짭짤했을 텐데 미국산이라 가지고 오늘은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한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원래 소고기는 안 드셔보셨죠? 소고기 싱겁습니다. 그냥 키 큰 사람하고 소고기는 싱거워요. <laughs> 설렁탕은 원래 설렁하고 거기다가 소금을 쳐야죠. 소금을 넣으라고 갖다 놨잖아요, 옆에. 설렁탕에게 따질 것이 아니고 주방 아주머니한테 따질 것도 아니고 소한테 가서 따질 것도 아니고 소금에게 가서 따져야 됩니다. 설렁탕이 세상이라면 저와 여러분은 그 옆에 놓여진 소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옆에 있어라. 세상 안에 있어라. 세상을 위해서 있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진짜 그냥 살맛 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무슨 놈의 세상이 이렇게 팍팍하고 살맛이 안 나냐, 그렇게 푸념하고 욕해봐야 다 누워서 침 뱉깁니다. 세상 탓이 아니에요. 세상은 원래 맛이 없습니다. 세상은 원래 싱거워요. 원래 입맛에 맞지 않습니다. 누구 탓입니까? 세상 탓이 아니고 소금 탓을 해야죠. 원래 그렇게 살맛 나지 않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냥 배추같이 소금 하나도 안 친 간도 안 된 설렁탕처럼 맛이 없는 게 세상이에요. 세상이 싱겁고 썰렁한데 그것을 맛있게 만들 책임이 누구한테 있다는 것이냐? 소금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에 바로 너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살맛 안 나는 거 청와대 가서 따져야 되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니죠. 본질적으로는 여기에 와서 따져야 돼요. 세상 사람들도 왜 이렇게 세상 살맛이 안 나느냐? 청와대 가가지고 무슨 민원 놓고 할 게 아니고 교회 와서 따져야 돼요, 사실은. 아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왜 우리가 이렇게 살맛이 안 납니까? 맛깔나는 세상, 살맛이 감도는 세상을 만들 책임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나가셔서 맛깔나는 살맛나는 세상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으로 가시면 맛있는 가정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직장으로 가시면 정말 정말 맛깔스러운 직장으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더욱이 교회에 오신다면 정말 정말 맛있는 교회, 맛집으로 만드시는 귀한 소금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뿌리신 것이죠. 우리 수정 맛집이 그런 맛을 내온 지 벌써 70년 정통 원조 수정 맛집, 우리 각각의 성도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세상이 더욱 살맛나지는 맛있는 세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 않나 봐요. 넣으면 바로 효과가 나야 되는 게 소금인데 세상이 어떻습니까? 지상 낙원처럼 아주 그냥 모두 살맛 나는 세상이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도 싱겁고 아직도 맛이 없고 그렇습니다. 소금을 아무리 팍팍 쳐도 아직 잘 맛이 안 나는 것이죠. 왜 그럴까? 그것은 옆에서 자꾸 맹물을 타제끼는 악한 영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것도 그렇고 게다가 이유가 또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소금은 소금인데 맛을 잃은 소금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 무늬만 소금인 소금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생긴 거는 분명히 소금인데 속을 보니까, 맛을 보니까 소금이 아니더라는 것이죠.
요즘에는 그런 소금이 없습니다. 똑같이 생긴 소금인데 짠맛이 안 나는 그런 소금 요즘에는 없죠. 다들 좋은 소금 쓰시고 히말라야 소금 쓰시고 하시는데, 그런데 예수님의 시대에는 그런 소금이 있었대요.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소금이 그때는 정제하는 기술이 잘 없으니까 불순물들이 다른 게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관을 잘못하면 습기가 차고 하면 그냥 소금은 다 녹아버리고 허연 불순물만 남아가지고 먹어보면 소금이 아닌 것이죠. 그 모양만 소금인 경우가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소금을 어떻게 한다고요? 아무 쓸데가 없어서 길가에 그냥 갖다 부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생긴 것은 분명히 소금인데 맛을 보면 짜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겉모양을 보면 분명히 교회를 다녔다고 하는 사람이고 예수를 믿는다고 그렇게 얘기하던 사람인데 속을 들여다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전혀 아닌 것 같은, 맛이 전혀 나지 않는 밍밍한 맛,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그런 경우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속 모양이 내 맛이랑 똑같은데 세상 사람들이 찍어서 맛을 봤는데, 아니 뭐 소금이니까 좀 다를라나 찍어봤는데 네 맛도 내 맛도 아니고 아니 내 맛이랑 똑같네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 사람들이 그저 그렇게 사는 죄인들과 다를 바가 없더라. 세상에서 예상하는 그런 방식에서 조금 더 다르게 행동하는 것이 없더라. 똑같더라. 그래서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소금을 뿌려도 전혀 맛이 안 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밍숭맹숭 맛이 없으면 세상을 쳐다볼 일이 아닙니다. 거울을 봐야 돼요. 거울을 보면서 생긴 거는 진짜 기가 막힌 소금인데 어째 이리 맛이 안 날고. 만약 이런 일이 있었다면 조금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잠깐 잠깐 인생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너무 가볍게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세상 맛집으로 소문이 다 났는데 정작 줄을 서가지고 겨우겨우 한 그릇 먹어봤는데 인상만 팍 써지는 거죠. 그러면 무슨 맛집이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분의 십자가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사랑하시고 계신다는 그 증거를 확증하시고 교회를 세우셔서 여기가 바로 영적인 맛집이라고 소문을 쫙 내셨어요. 그러면 명성에 맞는 맛을 늘 일정하게 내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맛집 사장님들은 연장 타령 못합니다. 재료가 어떠니 저떠니, 오늘은 재료가 좀 그랬니 뭐니 핑계를 못 대요. 더 수고했으면, 더 준비했으면, 더 발품을 팔았으면 충분히 가능했을 일. 누구도 그 핑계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먹어보고 맛이 없으면 끝이. 다른 집, 다른 맛집 거 빌려와가지고 오늘 하루 장사 한번 메꿔보겠다는 것도 못합니다. 그 식당 본연의, 그 식당만이 가지고 있는 그 맛을 찾아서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결코 조금 더 만족시킬 수가 없는 것이죠.
맛집의 TV가 70인치가 아니라서 좀 별로다. 맛집의 인테리어가 마음에 안 든다. 막 그렇게 해서 그래서 안 갈란다. 그렇지 않습니다. 맨 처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람들의 기대는 그 식당 본연의 가치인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에 있어요. 아무리 다른 모든 조건을 잘 갖추고 심지어는 아무도 신경 안 쓸 것 같은 저 화장실, 세면대 하나까지도 최신식으로 깨끗하게 유지한다고 할지라도 그 값어치를 못하는 음식을 먹는 순간 사람들은 그 마음이 완전히 식어버리고 인상은 팍 써지게 되는 것이죠. 맛집이란 칭호도 그날로부터 끝인 것입니다. 세상의 소금인 복음의 맛집인 이 교회는 다른 것 다 갖추어도 좋고 뭐도 좋고 뭐도 좋고 다 있는 거 좋지만 교회의 본연의 가치, 복음이 중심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소금인 여러분의 삶이 복음의 맛, 소금의 맛, 진정한 짠맛을 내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맛을 잃으면 사람들에게도 외면을 당해서 버려짐을 당할 뿐만 아니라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길에 갖다 부어버린다고 예수님 말씀을 하고 계시죠. 70년 전통 원조 맛집 우리 수정교회는 일정한 맛, 늘 그대로의 맛, 진짜 참맛, 원조의 맛, 제대로 맛을 보여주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맛이 안 나는 소금, 정체 불명의 흰 가루, 그런 심각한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실은 저와 여러분인 겉이나 속이나 소금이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속에 짠맛이 꽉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이게 맛이 안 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소금이 확실히 맞다면 짠맛이 분명히 날 수밖에 없는데 간혹 짠맛이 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예요. 분명히 소금인데 뿌려도 맛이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어떻게 하면 맛이 안 날까요? 소금을 뿌렸는데 소금이 안 녹으면 맛이 안 납니다. 김장을 할 때나 설렁탕을 먹을 때도 소금을 넣으면 소금이 녹아야 짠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소금이 소금 그대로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있으면 그게 어떻게 맛이 나겠습니까? 배추에 소금을 뿌렸는데 이 소금이 그냥 응달의 눈처럼 탁 버티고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여름이 와도 안 녹고 있어요. 그러면 아무 맛이 날 수가 없는 것이죠. 설렁탕에 소금을 쳤는데 이놈이 그냥 그 국물 밑에 무슨 흰 바둑알처럼 계속 깔아앉아 있다면 맛이 나겠습니까? 녹아야 맛이 나는 것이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톨의 소금이라도 떨어져 녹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고 녹으면 맛있는 설렁탕이 되느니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제가 확인하지 않아도 돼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녹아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녹지 않고 버티고 있으면 세상은 참 맛없는 세상, 살맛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섬김으로 녹아지시고 희생으로 녹아지시기 바랍니다. 쉬운 일은 아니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자들의 삶으로 요청하시고 부르시고 초청하시는데 하나같이 쉬운 게 없어요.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시는 기대치가 높다는 거예요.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과 성령의 충만함으로만 할 수 있는 일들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왜냐? 우리는 소금이기 때문에 충분히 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요청하시는 것이죠. 가정으로 들어가서 맛있는 가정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직장 가서도 맛있는 직장으로 만드시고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가서 잘 녹으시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식당을 그리고 가게를 직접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음식 맛집도 제대로 보여주시고 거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손님이 들어왔다가 정말 이건 음식만 맛있을 뿐만 아니라 진짜 세상 살맛 한번 제대로 한번 느끼고 돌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손님들 와서 뭐 받을 거 받고 줄 거 주고 돈 주고 그렇게 하는 관계이겠지만은 그것을 넘어서 야, 정말 세상 아직 살만하구나, 세상 정말 아직 따뜻하구나, 맛있구나, 살맛 나는 세상이구나, 그 느낌 한번 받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그 일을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짠맛을 내긴 내는데 그게 의미가 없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너무 비싼 소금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 병에 3, 4만 원 하는 고급 참기름이 되어가지고 한 방울 더 쓰게 될까봐 손을 부들부들 떨어가면서 그렇게 쓰면 냄새는 날지언정 맛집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복음은 그리스도 보혈의 존귀한 명품이지만 복음에 빚진 우리가 비싸게 굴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맛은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맛이 돼야 돼요. 천국에서 큰 자는 무슨 장동건 같은 대단한 주연들이 아니라 옆에서 주인공을 빛나게 만들어주는 감초 같은 역할, 진짜 드라마나 그 영화를 맛있게 만드는 사람들.
위대한 조연들이 천국에서는 큰 자입니다. 이 세상에서 크게 주목받지는 못할지라도 이 세상을 정말 맛있게 만드는 감초 같은 조연이 존귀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내가 빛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정말 빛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샤방샤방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계시는 소금 맛의 진가라는 것이죠. 아내 되신 여러분, 집으로 돌아가시면 남편들 보고 주인공 하라고 하세요. 남자들은 그런 거 좋아합니다. 떠받들어주는 거 그런 거 좋아해요. 그래, 내가 아들 하나 더 있는 셈 치고 내가 떠받들어준다 하고 떠받들어 주십시오. 남편을 이몽룡으로 만들어주세요. 이 남편이 이몽룡이 되면 나는 누구다? 춘향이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가. 뭐 해야 되겠습니까? 향단이 해야 돼요. 향단이. 그래, 내가 내 막내 아들 이몽룡 해라. 나는 향단이 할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아끼시는 사람이 춘향이가 아니라 바로 이 향단이 같은 사람. 남편 되신 분들은 집으로 돌아가셔서 정말 살맛나는 맛있는 가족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집에 가시면 아내를 향단이로 만들지 마시고 뭘로 만들어야 됩니까? 춘향이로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남편은 뭐가 돼야 되죠? 이 몽룡이 되면 안 됩니다. 돌쇠가 되든지 마당쇠가 되든지 쇠가 돼야 돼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완전히 그냥 녹는 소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처럼 집에 가서 녹초가 되라는 말이 아니라 완전히 녹는 맛을 내는 소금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은 부모님께 소금이 되시고 부모들은 자녀에게 소금 맛을 내어 보여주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 성도 여러분, 교회 오시면 맛 한번 제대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수정교회 정말로 맛있는 교회로 만들어 주십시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녹아지는 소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연수가 많으신 분들은 더욱더 녹아 주셔야 돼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고 신앙인은 익을수록 녹아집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함께 맛있는 교회, 맛집, 소문날 교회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의 소금입니다. 학교에서, 학원에서, 직장에서, 가게에서, 모든 생업터에서, 삶의 터전에서 조금 더 녹아지시고 조금 더 양보하시고 정말 맛있는 세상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인색하게 맛을 보여주지 마시고 필요한 만큼 제대로 한번 맛을 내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바깥 직장 생활도 뭐 그렇게 해본 건 아니고, 학교도 이미 다 졸업했고, 가게도 운영해 본 적이 없고, 남편도 떠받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녹아져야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녹아져야 할지, 어떻게 녹아져야지 내가 맛을 낼지, 어떻게 녹아져야 우리 하나님이 드러나고 우리 교회가 맛집으로 소문날지, 그것이 어떤 비결이 되는 것인지, 그것은 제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각각 처한 상황에 각기 다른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적절하게 소금의 맛으로 그 음식의 맛을 낼지, 살맛을 낼지 주님의 이름으로 그것이 다 지혜롭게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상에서 주어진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에 주어지는 영광스러운 열매가 있습니다. 그 열매는 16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에 그 소금에서 빛이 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숨겨진 하나님의 모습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빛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쉽게 하는 말이 하나님 어딨냐? 너희 예수쟁이들 매일 일요일만 되면 교회 가고 그러는데 하나님 있으면 보여줘봐라. 우리가 어떻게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짠 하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정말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세상을 맛있는 세상으로 변화시켜 갈 때에 그것이 반짝반짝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빛이 바로 베일에 쌓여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그들에게 똑똑히 보여줄 것입니다. 그 빛이 죄로 인해서 막혀진 그들의 눈꺼풀도 뚫고 들어가서 하나님의 맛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빛이 무엇인지 맛보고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교회 꼭대기에 십자가 불빛을 밝히고 교회 입구에 수정교회 간판을 세워가지고 어둠이 드리울 때마다 빛으로 비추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빛나는 소금이 여기에 있다. 영적인 양식이 모든 필요한 영혼들이 충분히 먹고도 남을 생명을 살려내는 맛, 그 복음의 맛집이 여기에 있다. 그 빛을 상징하기 위해서 켜놓는 거예요. 세워져 있는 간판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맛깔나는 삶이 바로 빛나는 맛집의 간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에 녹아져서 짠맛이 강하면 강할수록, 맛을 제대로 내면 낼수록 그것이 더 밝은 수정교회의 간판이 될 것입니다. 전도지 들고 나가서 전도하는 거 정말 귀한 전도임에도 불구하고 쉽지가 않아요. 지금은 더 그렇습니다.
코로나라고 해서 대화 자체를 안 하려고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교회가 전부 비난받는 일도 많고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다 보니까 전도가 어렵습니다. 정말 시급한 전도가 있다면 바로 이것이죠. 여러분들 전도지 들고 나가서 그렇게 지금은 못할지라도 소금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나가서 소금처럼 빛처럼 그리스도의 향기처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각자 처한 상황이 자신이 알듯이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을 실천하실 때에 그때에 사람들이 마침내 봐야 할 것을 보고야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기 있구나. 복음의 맛이란 것이, 신앙의 힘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저기에 있구나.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말씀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소문 듣고 왔습니다. 소문 듣고 왔어요. 여기가 죽은 심령도 살린다는 소문난 맛집이 맞습니까? 했을 때에 우리는 예, 어서 오십시오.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여기는 제대로 맛을 내고 완전히 녹아지고 인색함 없이 풍부한 맛을 전해드는 천국의 지상 지점, 수정 지점, 수정교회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